어, 커플 아니구나. 예, 그냥 드세요. 그냥 드세요. 여성분 드세요. 여성분 드세요. 예. 아, 여기 잘 봤어요. 고맙습니다. 화이트 맥주 드릴게요. 마지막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마지막 월척 보여줄 주인공. 화면 보여주세요. 여기 계십니다. 자, 병 드신 분들은 네, 병, 병째 다 드시고 머리 위로 다 드셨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병째 드신 분 머리 위로. 오, 감사합니다. 화이트 맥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각 팀별로 대표 한 분씩 지금 바로 응원 단상석으로 내려오시면 화이트 맥주 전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육 회 말 kt위즈 공격 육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
여러분들 이제 육 회 이제부터 시작. 여러분 십 점 차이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생각의 차이점. 저쪽에 십사 점을 냈으면 우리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 된다 못한다 하면 어떡해? 여러분들의 인상을 써봤자 바뀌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모든 거를 받아들이시고, 아, 오늘은 점수를 많이 줬구나. 하지만 이제부터 따라 붙어야 한다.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다 같이 자, 우리 응원의 박수.
칠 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
다 같이 응원합시다. 이진영! 와우! 와우! 즐겁게 여러분들 기운 내세요. 안타를 쳐줘요.
안타를 쳐줘요 이진영.
홈런!
홈런을 쳐줘요 이진영.
케이티!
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 이진영!
케이티 이진영 파이팅.
파이팅! 다 같이
안타를 쳐줘요 이진영.
홈런!
홈런을 쳐줘요 이진영.
케이티!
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자, 열심히 응원하다 보면 뭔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팔 번 타자 포수 장성우.
All I do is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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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tter what. Got money on my mind, I can never get enough. And every time I Up in the building, everybody hands go up.
자, 손머리 일하면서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다 같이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짝짝짝짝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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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성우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여러분들 다시 구 점짜리 준비드렸어요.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박기혁 케이티 박기혁 날려버려 날려버려 박기혁 박기혁 케이티 박기혁 날려버려 날려버려 박기혁 박기혁 케이티 박기혁 날려버려 날려버려 박기혁 박기혁 케이티 박기혁 날려버려 날려버려 박기혁.
자, 우리가 너무 점수를 심하게 많이 줘서 그렇죠. 우리도 좀 오 점을 뽑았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좀 아주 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점수를 좀 많이 준 것뿐이에요. 점수 내면 됩니다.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떡해! 오 점이면 많이 뽑았어요, 여러분들. 자, 바뀌어가면 날려버려! 바뀌어! 이거는 파울 골랐어, 파울. 자, 차근차근 여러분의 박수!
자,